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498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요. 이 박스 안에다가 옛날 것을 넣어두면 어떻게 될까요? 오래된 거를 넣어놨잖아요. 계속. 그러면 이 아이는 굳습니다. 굳을 고라고 하는 한자고요. 총 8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 이 바깥 부분에 이게 부수인데 이 아이를 입구인데 크잖아요. 그래서 큰 입구라고 해요. JLPT로는 N2이고요. 굳다라고 해서 내가 얘를 굳혔으면은 가타메루라고 하고요. 저절로 굳었으면은 가타마르. 그 다음에 딱딱하다, 뭐 굳다라는 뜻으로 이 아이를 가타이라고 읽습니다. 고라고 읽을 때는 정말 코라고 읽어요. 똑같죠? 자, 일본에서 뭐 가타이라는 발음을 보면 한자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 오늘의 주인공은요, 박스 안에다가 옛 것을 넣어놓는 아이로 이 아이가 굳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가타이입니다. 카타이라고 하는 아이의 반대말은요, 조금 풀어지다, 느슨해지다 라고 하는 히라가나로 쓸게요. 유루이라는 아이가 있고요. 카타이의 또 다른 한자로 보면은요, 그 딱딱한 돌을 얘기할 때 쓰기도 하는데 먼저 돌 석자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경자를 써가지고 얘도 딱딱하다 가타이라고 해요. 그러면은 이 아이의 반대말, 딱딱한 거의 반대니까 부드러워야겠죠. 그러면 얘는 야와라카이라고 하고요. 또 한 가지가 견자에 견고하다의 견자를 쓸 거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흑토자를 써서 이 아이도 다 카타이라고 읽어요. 근데 이 아이는 단단하다, 견고하다니까 이 아이의 반대말은 좀 무르다, 쉽게 물러진다라고 해서 모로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반대말을 기억하시면은 요 각자 한자의 쓰임이나 역할을 조금 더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얘 설명하다가 다른 설명이 훨씬 길어졌네요. 자, 먼저 굳다의 가타이였고요. 내가 푸딩 같은 거 만들어서 굳히잖아요. 젤리 같은 거. 그럴 때 이 표현 쓰거든요. 그래서 단단하게 만들다 할 때 뒤에다가 메루를 붙여서 가타메르 하면은 얘를 굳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굳어진 애를 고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고자에다가 몸체, 몸이 굳어졌어요. 이 아이를 고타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디다가 고정시키잖아요. 그래서 굳을 고자에다가 정하다의 정자, 고정금리 할 때도 쓸 수 있죠. 고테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옛날부터 있던 이란 뜻으로 고유의 라고 할 때도 이 아이를 씁니다. 그래서 있을 유자를 써서 고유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고집센 거 완고하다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한자 이 머리가 원자, 완고자를 쓸 거고요. 그러면은 얘는 강코라고 해서 완고하다예요. 그래서 강코 해야지면은 되게 완고한 아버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한자가 아까 단단하다, 견고하다 했잖아요. 얘랑 붙이면 진짜 견고가 됩니다. 그래서 한자에 단단할 견자에다가 굳을 고자를 써서 켄고라고 읽을 거예요. 얘 타금 붙는 거 조심이요. 그러면 견고하다고요. 그 다음에 확실하다의 확자에다가 오늘 한자 진짜 많죠. 그 다음에 또 굳을 고자라면은 어떤 결심이 확고하다의 카코라고 읽고요. 그 다음에 뭐 고수하다, 오래도록 굳게 지키다 할 때 굳을 고자에다가 지키다 숫자를 써서 이 아이를 코슈 해서 고수하다 됩니다. 한국어로 들어보면 또 다 아는 말들이죠. 자, 먼저 굳다의 固い, 그 다음에 굳히는 거는 안 썼네요. 固める, 고체의 固体, 고정의 固定, 고유의 固有, 완고의 頑固, 견고의 堅固, 확고의 確固, 고수하다의 固守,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